안녕하십니까. 행복한 교육 실천 모임 상임대표를 맡고 있는 김시용입니다. 우리 행복한 교육 실천 모임은 교육의 구성원인 학생, 또 학부모, 교사가 조금 더 행복한 교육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자 하는 교사 운동 모임입니다. 우리 행복한 교육 실천 모임에서 기업가정신 두런두런 동아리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된 것은 2013년도에 이어서 2014년도에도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문제들을 학생들의 눈으로 찾아내고 그것을 그들만의 방법으로 해결해 보고자 하는 의도에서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그 2013 두런두런 때보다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학생들이랑 많은 시간을 보내진 못했어요. 왜냐하면 이번에 8개 학교의 동아리 형태로 진행하는 취지 자체도 이제 제가 혼자 이걸 진행하는 게 아니라 이 교육 프로그램의 유지 및 지속, 그리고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 이 교사분들이 제 선장 역할을 하시면서 학생들한테 이제 밥도 사주시면서 회의도 주도하시고 그런 거에 사실 저는 아쉬운 부분이 좀 없잖아 있는데요. 그래도 이게 제가 그래도 총괄하고 진행하는 프로젝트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학생들이랑 소통하고 같이 밥도 먹고 이런 자리도 있었고 하니까 작년에도 그랬지만 올해도 역시 이렇게 프로젝트가 끝나고 아마 그 친구들을 보려면 이제 그 친구들도 고등학교 3학년이 되고 아마 저보다 더 바빠질 텐데 그래서 좀 덜 자주 보게 될 것 같아서 아쉽기도 하고 그래도 이 친구들 성장한 모습 보면은 그래도 아, 이걸 하길 정말 잘했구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.
<laughs> 저에게 두런두런이란 삼겹살 같은 존재입니다. <laughs> 언제 삼겹살은 언제 먹어도 맛있는데 두런두런도 그만큼 언제 해도 친구들과 재밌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합니다.
사실 얘들이랑 하면서 이것저것 부딪히는 문제도 많고 그래서 짜증날 때 좀 많았는데 하다 보니까 많은 걸 배워가는 것 같고 형들끼리 막 협동하는 그런 마음을 많이 배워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얘들끼리 추억이 많이 될 것 같고 이것저것 좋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저희는 기브투 프로젝트라고 안 쓰는 문구류를 이렇게 중심적으로 모아서 기부를 하는 프로젝트인데요. 저희가 일단 저희 학교에서 안 쓰는 문구류를 모으고 그리고 또 집에서 사용하지 않는 그런 이렇게 물건들을 모아서 우간다 현지 학교와 지역 아동센터에 기부를 하는 활동을 했습니다.